덤벨 워크 니업은 코어 근육과 어깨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덤벨 워크 니업은 뱃살과 팔뚝살을 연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동작 시 복부의 긴장을 유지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운동은 덤벨 워크 니업이라는 운동이에요.
이름만 들었을 때는 덤벨을 들고 걸으면서 무릎을 올리는 그런 운동인 것 같은데 맞을까요?
음, <laughs> 어, 맞아요. 네, 딱 맞췄어요.
음.
자, 우선 덤벨이라고 생각하고 덤벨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무릎을 들면서 킥을 하듯이, 그 대신에 제자리 걷기 느낌으로 복부의 수축이 있어야 복부 살도 빠지고, 그리고 우리 또 팔뚝살을 또 빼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팔뚝살도 같이 빼면서 다리는 구십 도 이상 뻗어도 괜찮아요. 그 대신 힘을 주면서 뭔가 그냥 이렇게 뻗는 게 아니라 뭔가 파워풀하게
상체도 약간 이렇게 숙이면서 그런 건가요?
살짝, 너무 많이 숙이지는 않아도 되고 복부에 긴장을 주는 정도?
음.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때 중심 잘 잡고 해볼게요. 우리 하린 씨가 먼저 한번 해보면 제가 이제 찝어드릴게요. 자, 좋아요. 허리를 구부리는 느낌은 아니고 복부를 조이면서 자연스럽게 허리까지 조여주는 느낌. 음, 복부의 힘으로 허리가 살짝 이렇게 굽어질 수는 있어요. 네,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한 번 더. 숨 뱉고 복부 조이고 후, 후. 리듬감 있게. 리듬이 지금 없어. <laughs> 약간 박자가 달라. 좋아요. 예, 복부를 항상 조이고 <laughs> 힙의 힘도 느껴지게끔 우리 코어의 힘을 딱 잡고 해봐야 되거든요. 한 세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코어의 힘, 흉곽 닫고 복부 조이고, 복부 조이고, 조이고, 조이고. 좋아요. 점점 하면 할수록 늘 거야.
우리 이제 덤벨 walk knee up을 한 세트 해볼 텐데요. 이거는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서 총 일 회예요. 그래서 총 우리는 십 회를 한 세트로 해서 해볼게요. 자, 우선 양다리 골반 넓이로 벌려주고 이 상태에서 번쩍. 호흡은 뱉으면서 킥 찰게요. 숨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후, 후, 하나, 후, 후, 둘, 후, 후, 셋, 후, 후, 넷, 후, 후, 다섯, 후, 후, 여섯, 후, 후, 일곱, 후, 후, 여덟, 후, 후, 아홉, 후, 후, 열.